로지 대용량 밀리터리 군인 가방은 여행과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완벽한 동반자입니다. 29X28X49cm의 넉넉한 크기로 다양한 장비를 수납할 수 있으며 여러 개의 수납 공간 덕분에 짐 정리가 용이합니다.
Artlist.io.
내구성이 뛰어난 옥스포드 원단으로 제작되어 생활방수 기능을 갖추고 있어 비오는 날에도 걱정 없습니다. 두꺼운 어깨 스트랩과 통기성 좋은 등판은 장시간 착용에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이 가방 하나면 어디든 떠날 준비 완료!
Music licensing reimagined.
라는 구매 후기가 이를 증명합니다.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로지 백팩으로 새로운 여행을 시작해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